특히나 울프같이 떨어지는 변화구를 많이 던지는 투수에게는 더욱더 유리하겠군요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대형 선수는 삼 루에서 멈춰섭니다.
네.
원아웃의 만루.
그렇게 적응이 쉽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.
어, 그럼요. 이제 불펜 쪽에서는 이제 서른 개 정도는 충분히 뿌렸었던 투수거든요.
네.
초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수, 중견수 잡았고 이대형 삼 루 주자가 홈에 들어옵니다. 나지완 사 번 타자가 희생플라이로 먼저 팀에 한 점을 안겨줍니다.
네.
일 대 영 앞서가는 KIA 타이거즈.
지금 나지완 선수 타구가 잡히긴 했어도 이범호 선수와 나지완 선, 저, 나지완 선수의 타구의 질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.
예.
거의 중심에 완벽하게 맞았거든요.
라이너성으로 쭉 뻗어가는 타구였습니다.
네. 자, 울프 선수가 역시 불펜 투수로서 활약을 많이 했다는 것은 사십 개 이후 정도의 어떠한 그 변화가 올 것이냐, 뭐 이런 쪽을 많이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
삼십 개를 넘어서면서 타순 한 바퀴 도는 상황에서 이에 이 대결에서 지금 만루에서 희생플라이 한 점을 내준 울프 선수.